그 농담한 소식도 아니네. 그냥 아무 말이 아니라 진짜로 사랑에 빠졌다니까. 너취했 맞아, 맞아. 취한 거랑 비슷때 모든 게막 빙빙 도는데 그 모습만은 온전히 안름답고 그대로인 거야. 흔해지다가 선명 지금까지 봤던 그 어떤 빛보다도 눈부셔. 이거는, 이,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아름다운 결혼식이었나구에결혼식까지는 아니고. 우리는 약혼파티 선정한 가 너? 약혼식? 응. 아, 근데 엄마 교육이? 그건 완전 별로였어. 엄마또울었서마트로 얘기 듣고. 나한테도. 봐봐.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길까봐. 그래서 나를 원하지도 않는 세계 일주에 보내겠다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러게 늦으셨지. 얘기하고. 그래서 내가 미친 거 아니냐고 그랬어. 이대로 떠날 순 없다고. 나이제 학교가 재밌어지기 시작했는데. 재연이 써준다고? 갑자기? 하루 사는게뭐 너는 힘들겠지만, 나같이 합리적인 사람은 하루 아침에 결혼지수 있어. 흠. 허미? 왔어? 나 다음 학기 내내 이러시기다랄거 나는 20초가 될 거니까. 2 0또 한심하다. 내가 프랑스 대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라 봤 그렇지. 인생은 말이야. 사다리의 연야아 그게 다야. 예비학교에서 여기 1학년 부터 6학년, 프랑스 대사 2차 부착한 거, 가이비의 교성 마트 클래성조지대십정장 그러니까 노열 빅토리아 군장 예루살렘의 성조의 기사! 경스러운아첨 성군 레닌이 변절자 카멜카우치키를 그렇게 불렀거든. 가카칩? 아, <laughs> 변진법을 절충비고 괴변술로 대체했어. 무슨 <laughs> 의미 <laughs> 개인적인 기회 주에는 언제나 지배계급의 목표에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걸 카멜카우치키는 예측하지 못했던 거지. 그레닌도 예측하지 못한 게 있지. 바로 내가 지배계급이 되었다. 하하, <laughs> 아, 그렇죠. 왕과 왕비에게 뒷걸음질 치면서 굽질거리고 이송풍에 키스 나누의놀리는 너희에서부터 했을 거다. 아니, 분명히 디 갈지 계속 고여근성에 쩌든 보류 좋아 가이베네베리는날 <laughs> 좋아하지 않아? 음. 응. 그럼 되 스페인. 스페 거기 이제 지에 나오잖아. 그래 그게 무슨 말이지? 하 너희 어머니를 보고 좀 배워야 돼. 어떻게 하면 동성이 아니라 이성과 가까워질 수 있는지. 다만나 나 맞어. 난아이베넷시야 나 근데 제임스는 뭔가 달라. 특별한 게 있어. 나 오늘 엄마 결혼시킨다고 제임스랑 폭스 라운즈에서 저녁을 먹다 왔어. 근데 제임스는 사감한테 삼촌만나러 간다고 거짓말하고 을 음... 나왔어. 아! 물을 잡았어야 되는데! 신혼부부 형 스위트 룸을 잡지 그랬니? 오... 됐으면 이을망쳤 요 시간도 없어서 어차피 제집9홉시 반까지 들어가서 해야지. 잠시만. 넌... 넌이가엔 시원한 분위기가안온거 같어? 있잖아. 지금까지는 그냥... 장난 같았어. 막 일부러 무별인 척 마주치고 눈빛 주고받고 그냥 심심풀이였던 거지. 근데 이번에는 뭐 그러다 진짜 큰일 나. 아니, 그래. 난... 독하우 옆에는 사람들의 단골파가 있어. 너 진짜 미쳤어. 그래? 성으로 부르지 마! 이름으로 불렀 아, 아. 인너 사랑에 빠져본 적 있어? 없어 그건 말이야 사랑이랑 내가 그생각 하면서 지금 산책 갔다 왔 지금 몇 시지? 한시다 돼가 세 시간이야! 네세 시간씩이나 그냥 바로 기숙사로 돌아오지그랬어 나는 외박허가 받았잖아 난 자유의 몸이라고 할테지난 지금 여기 없어 난 놨던 애지! 난 걸리지 마, 알았어? 어, 어차피 2웬티이들 어디에 없 Tommy, amour, 야 s 너무 정말 바보는. 너미! 너무... 내가 어난것아 오... 무슨 방금 태어난 길인 것 같아? 아, 씨. 터미! 내가 처음에는 3.0을 뺏겨서 여기서 복물을 걸고 아니 내 엉덩이 걸고 왔는데 이번에네가 나타나서 또방해야 물음광이 너무 끔찍한 곳이 아들 입지마 엄마 자아나아 지금 잘수 없어 너무 신다자 아들 자니라 자 졌어? 졌어?